코스피, 코스닥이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틀 급등에 대한 조정으로 보시면 됩니다. 앞으로 조정받고 또 상승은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에너지 관련주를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주식 투자로 돈을 빨리 벌기 위해서는 꼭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어, 에너지 관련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수 차트 간단하게 보시면 어, 지금 오일선이 돌아가지 않았기 때문에 뭐 이쁜 조정으로 보시면 됩니다. 코스닥도 지금 오일선 돌리는 중으로 보시면 됩니다. 어, 하루 더 쉬면서 오일선을 돌리고 어, 어느 정도까지는 상승이 나올 것 같습니다. 어저께 봤던 원전 관련주가 오늘 급등이 나왔습니다. 비에이치아이가 대장주로 나섰는데 이렇게 대장주를 매매하면 수익률은 훨씬 큽니다. 그렇지만 손절 라인은 정확하게 잡고 매매하셔야 됩니다. 손절에 자신 있으면 일 등주를 매매하고 손절에 자신 없으면 이 등주, 삼 등주를 매매하시면 됩니다. 비엠티 같은 경우에도 어, 충분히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런 종목을 매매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에너지 관련주도 어떤 종목이 일 등주이고 손절 없이 수익을 얻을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금 대장주로 현대에너지솔루션이 지금 전고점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아마 돌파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OCI는 전고점을 돌파했습니다. 어, 이거 일 등주를 보고 이 등주, 삼 등주를 매수하시면 분명히 수익을 줍니다. 어, 그리고 또 중요한 그 공부하는 방법 중에 이렇게 상승률 상위하고 하락률 상위를 날마다 점검하는 어, 자세가 중요합니다. 이거를 한 일 년, 이 년만 이렇게 꾸준하게 상승률 이십 개, 하락률 이십 개만 날마다 꾸준하게 본다면 아마 차트 보는 데는 어, 아주 빠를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다 재료까지 살펴본다면 한눈에 이 차트를 보고 상승할 건지 하락할 건지 일, 이 년만 보면 어느 정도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상승률 상위, 하락률 상위를 꼭 보는 습관을 가지셔야 됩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 어, 상승률을 이렇게 보시면 어느 업종이 급등이 나오고 있고 어느 패턴에서 급등이 나오는지를, 어, 한 일 년만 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날마다 상승률 상위하고 하락률 상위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급락을 했을 때도 어떤 패턴에서 급락을 하는지를 꼭 살펴보시면 하락을 할 것인지 상승을 할 것인지 차트를 보고 쉽게 구별할 수 있습니다. 지금 오씨아이하고 현대에너지솔루션이 대장으로 보고 이 등주, 삼 등주 매수 타이밍 나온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SDN도 지금 전고점에 다다랐습니다. 지금은 추격 매수하기가 부담스러운 위치입니다. 제가 저번 편에서 에너지 관련주는 보면서 이런 종목은 하방 경직성 나왔으니까 손실은 없고 수익만 줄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은 부담스럽습니다. 유니슨도 이렇게 보시면 거의 교과서 패턴입니다. 지금 거의 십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지금은 추격 매수가 됩니다. 항상 이렇게 눌림에서 매수하셔야 됩니다. 아직도 이렇게 눌림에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어, 항상 그 타이밍을 잘 잡으셔야 됩니다. 삼강엠앤디도 저번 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완벽한 정배열 초기 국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차트였습니다. 씨에스윈드도 지금 아주 좋습니다. 어, 눌러주면은 절호의 기회인데 과연 눌러줄지는 어, 이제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어, 어차피 급등은 한 번 더 나올 것 같습니다. 누르고 급등이 나올지 바로 급등이 나올지 그거는 세력 마음이니까 세력만 알 수 있습니다. 혹시 지켜보시고 눌림 주면 매수 타임 잡으시기 바랍니다. 차트가 아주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거의 손실은 없고 수익 주는 차트입니다. 동국 에스엔씨도 지금 차트가 아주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저번 편에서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어, 이평선 밀집, 정배열 초기 국면, 아마 전고점은 돌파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눌림을 주고 돌파할 것인지 그냥 돌파할 것인지는 세력 마음입니다. 어, 에너지 관련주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한 번 더 급등이 남아 있습니다. 한화솔루션도 지금 아주 매수 타임이 나와 있습니다. 좋습니다. 어, 이런 종목도 매수하시면 한 번 더 급등이 나올 겁니다. 그러나 오랫동안 보유하시면 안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역배열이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급등 나오면 분명히 분할 매도 하시기 바랍니다. 어, 다스코는 음, 아주 지금 좋습니다. 이런 자리에서 매수해서 급등 나오면 이익 실현 하셔야 됩니다. 다스코는 지금 재건 사업에도 편입이 돼 있기 때문에 아마 급등이 한번 나올 겁니다. 에너지 솔루션 보시면 지금 이십일선이 살아 있습니다. 어, 한 번 더 급등 나올 겁니다. 일 등주가 급등하고 있기 때문에 어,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신성 이엔지도 제가 저번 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한 번 더 급등 나올 것 같습니다. 어, 역배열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엔씨에너지는 어, 낙폭 과대에 따른 급반등입니다. 반등 나오면 이런 정도 나오면 매도하셔야 됩니다. 어, 조정을 어, 급등 나오고 조정을 받고 또다시 상승은 나올 것 같습니다. 에코바이오도 어, 낙폭 과대에 따른 급반등입니다. 어, 지금 이 밑에 있는 종목은 낙폭 과대에 따른 급반등 종목이니까 어, 상승하고 눌림 줄 때 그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삼영엠텍도 좋습니다. 이런 종목을 매매하셔야 됩니다. 어, 아마 어, 급반등 나올 것 같습니다. 에스케이디앤디도 좋습니다. 어, 급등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 계속해서 상승은 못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 단기 매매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태웅도 지금 쌍바닥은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어, 단기 매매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거의 손실은 없고 수익만 주는 위치입니다. 어, 발빠른 매매 하시기 바랍니다. 어, 오랫동안 정지돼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어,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어, 새로닉스도 어, 반등 정도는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런데 고공권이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어, 스캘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발빠른 매매 못하고 손절 잘 못하시면 이런 종목은 매매하시면 안됩니다. 대성에너지도 어, 반등은 한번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런데 고공권이기 때문에 어, 손절에 자신 없으면 어, 제가 우회 쪽으로 매수타임 나온 종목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스페코도 어, 지금 아주 급반등 나올 어, 그런 타이밍입니다. 어, 이런 종목도 괜찮습니다. 음, 급반등 나오면 어, 매도하시면 됩니다. 에스지씨에너지도 지금 급반등 나올 타이밍입니다. 일 등주가 급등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도 급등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항상 일 등주를 보고 이 등주, 삼 등주를 매매하시면 안전하게 수익 얻을 수 있습니다. 손절에 자신 있으면 일 등주를 매매하시면 됩니다. 어, 항상 일 등주가 조금 강하게 상승은 합니다. 그런데 어, 지금까지 봐온 것처럼 이 등주, 삼 등주가 일 등주로 나서는 경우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등주, 삼 등주 안전하게 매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주식 투자로 돈을 빨리 벌기 위해서는 상승률 상위 이십 퍼센트, 하락률 상위 이십 퍼센트를 날마다 점검하면서 어떤 차트, 어떤 위치에서 급등이 나왔고 급락이 나왔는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일, 이 년만 하시면 실력 향상이 급속도로 증가합니다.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